Come on. 야, 여기저기서 beautiful이라는데?
그래요, 제가 아까 이쁘다 그랬잖아요.
야, 우리 좀 먹.
누나들.
어, 예쁘다. 감자디.
뭐라고?
감자디. 감자디. 어, 자꾸 beautiful이래. 야, 어떡해. 우리 진짜. 야, 우리 오늘 될 것 같아.
너네가 진짜로 beautiful이라서 beautiful beautiful 하겠냐? 너네 ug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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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very ugly.
<laughs>
알아들어 very ugly. 우와 뭐야?
프라다다.
대박이야.
누나, 누나 옷도 여기서 산 거예요?
야 지원이 옷 저거 아니야?
언제 미리 와서 산 거예요? 저 안에 있다.
와, 이거 야, 빨간 색깔. 와, 우와.
우와, 뭐야 저거? 우와, 저게 뭐야?
야, 이 나라 사람인가 봐. 와, 여기 옷 잘 파신다.
야 여기 야 여기도 이쁜 거 너무 많다.
야, 사람들이 자꾸 웃어. 어, 세 개. Three, three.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까, 까, come on.
Come on. 근데 이건 코에 거는 거야?
뭐야?
뭐야?
이게 맞아?
야 이렇게 하면 얼굴 좀 가릴 수 있어서 좋지 않아?
얼굴을 왜 가려요?
창피하잖아.
뭐가 창피해요?
민지 언니, 뭐가 창피한데?
창피하잖아.
오늘 beautiful 소리만 몇 번 들었어요, 누나들. 돌아다니면서 한 번이라도 그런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
그래, 나 여...
야 얼마나 비웃었는 줄 알아?
살면서? 단 한 번도 없던, 예? 가리고 다녀라는 소리밖에 못 들었으면서.
오늘 조심해. 한 번은 나간다.
야 나 창피해서 야 나 옷도 사야 될 것 같아.
이게 뭐야? 신호등이에요?
어때?
붉은색 푸른색 노란색.
푸른색 노란 삼촌은 철근색 뭐
우와, 이거 색깔은 각자 원하는 색 고른 거예요?
어.
각자 이렇게 정치 색깔이 다를 줄 몰랐어요.
야, 새끼가.
<laughs>
야.
어서오세요. 삼만 원 아이스크림 망고치 망.
야, 그럼
아이스크림이라도 먹어요, 우리. <laughs>
잘생겼어요?
아!
아, 좋겠다, 좋겠다, 좋겠다.
Who don't have boyfriend? Who don't have boyfriend?
Love you.
Ba cái xoài không với một cái xoài kiwi.
아,
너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야 미쳤다. 야 그래 이거 먹어봐야 돼.
먹어보자.
먹어봐야 된다니까. 야 짠베리 짠베리.
짠, 짠베리, 짠베리, 짠베리.
근데 지금 분위기가 점점 문 닫고 있는 것 같은데 좀 급하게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야 야 문 닫기 전에 야
<laughs>
야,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야, 철수한다.
야 철수한다.
뭐냐?
아 뜨거워.
아, 뜨거.
야 근데
남자는 나 한국 남자 푸꾸옥 가서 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야 근데 왜 이렇게 내, 우리 주변으로 이렇게 사람들 다 사라졌냐고.
아니, 뭘 잘못했는데.
어? 야 왜 이렇게 다, 야 너 왜 이렇게 야.
이게 눈치를 <laughs> 한국이나 외국이나 똑같네요.
야 빨리 먹어. 야 빨리 먹어.
을지로 갔을 때랑 비슷한데?
지금 우리만 남아서 그래. 빨리 먹어.
야, 빨리 먹고 가자. 허미지는 아직 안 왔어?
누나들은 안 씻어요?
어? 야! 누가 지금 씻냐? 그래! 야, 자기 전에 상쾌하게 하고 씻어야지. 그래.
와우.
내가 눈치 주면 싸우는 거야. 아, 싸우는 거야. 우리 둘이 싸우는 거야. 내가 그러면은 기침 두 번 하면 야, 승치야, 너 아무 말도 하지 마.
뭐야?
눈치 주지 마.
알겠어요. 제가 바람 좀 잡을게요.
아, 그래.
그러니까 미진 누나 몰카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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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진짜.
아, 술 마시는데. 야, 야, 빨리 이거 빨리 한 잔만씩 하고 릴스 찍어야 돼.
그래. 그래.
릴스 찍어야 돼. 재미난 거, 신명난 거.
One, two, three, four. 빰, 빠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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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자, 할게요. 레디.
장난치지 말고! 말라고! 아, 팬티를 돌리라고 해요! 아, 왜 그래? 자기야! 어, 이 언니들이랑 뭐 릴스 같은 걸 못 찍겠어.
누나 몰카 언제 시작해요?
어?
<clears throat>
야, 야, 앉아봐.
언니, 우리 짜파리 하자.
짠, 짠하자, 짠하자. 와, 진짜 맛있다.
언니 천천히 먹어.
응, 응. 왜 흥분하네?
언니 입에 있는 거 이렇게 하고 말하는 거 너무 보기 안 좋아.
뭐가?
아니 언니 입에 씹으면서 얘기하는 거 보기 안 좋아.
왜 그래? 맛있어서 그래.
아, 여행 와서 우리 그런 거는 서로 지켜주자.
아니, 다 지금 씹으면서 얘기하고 있는데.
넘어가 그냥.
아니, 넘어가는 게 아니라 너도 지금 씹으면서 얘기했잖아.
나 씹기 전에 얘기했는데?
너 방금도 너 씹으면서 얘기했잖아.
아닌데? 언니 지금 얼굴 꼬라지를 봐봐. 그런 얘기가 나온지.
갑, 갑자기 얼굴 꼬라지 얘기를 왜 해?
아니 언니 얼굴 꼬라지가 지금 그렇잖아.
뭐해? 야, 너 지금 이 상황이 장난 같아.
아이, 아이, 씨발.
야!
아이,
야, 너 누가 언니 앞에서 젓가락을 때리꽂아!
왜 그래?
야, 어디가?
아, 씨발, 족같아서.
뭐해? 씨발. 하지 마!
누나 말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말려? 야, 쟤는 뭐해?
아, 씨발, 못 때리냐고!
야, 뭐 연기하냐, 쟤네?
아, 진짜.
야, 너 방금 뭐라고 했어? 야, 너 언니한테 말이라고. 야, 언니한테. 야!
왜 웃어?
야, 너 지금 화면이 너가 말해봐. 이 상황에서 누가 잘못한 것 같아?
뭐 때문에 그런데 너네?
봐봐, 얘가 지금 버릇없게 했잖아.
언니가 존나 쩝쩝거리면서 먹었잖아.
야, 아니 근데 너도 쩝쩝거리면서 먹을 때가 있잖아. 화면에서 말해봐.
근데 언니 맨날 트름하고 방구 끼고 그러는 거 내가 한두 번 참은 줄 알아?
그거 아파서 그런 거라고 했지.
근데 이거 몰카예요?
야!
뭐라는 거야?
또 연기를.
지금까지 갑자기 친구가 싸운다면 몰카였습니다!
그냥 살짝 웃었을 때 너 그냥 다, 어, 장난인 줄 알았지?
솔직히 어땠어? 솔직히 어땠어?
누가 봐도 그냥 주작하는 것 같던데.
뭔 소리야.
연기하다가 웃었잖아.
근데 언니가 솔직히 거기서 웃으면 안 됐었어.
나 그 리얼리티 살리려고 한 거야.
뭘 리얼리티를 살려. 언니가 연기력이 조금만 됐어도 이거 안 들켰어. 안 되잖아.
근데 왜? 아니 왜?
아우 똥가루 존나 날리네. 어?
아, 내 거 부러졌잖아.
아, 이렇게 하지 마. 화해. 자, 짠해. 자, 짠해! 우리 언성 높이지 말고 이번 여행 끝까지 서로를 위해주면서.
그래, 날도 더운데 우리 싸우지 말고 끝까지 잘해보자.
야, 애새끼들이 남자를 못 만나니까 지들끼리 지지고 볶고 지랄을 하는구나.
맞아.
누나들 좋은 아침입니다. 어디 가요?
오늘 대망의 호핑 투어!
왜, 왜, 왜 이래, 왜? 왜, 왜?
아, 나 방광염.
어디 아파요?
어, 아파. 아, 씨. 말 시키지 마봐. 수영 모른 척 해줘.
왜요?
아, 나 손을 여기 해줘. 안 아프게. 야, 약국 들려.
누나 근데 원래 방광이 약, 약해요?
아, 여기 안 좋아 좀. 근데 꼭 여행 가면 저렇게 아픈 사람이 있다?
안 될 것 같아.
남일이다. 남일이다.
진 언니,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어?
아니, 근데 내가 위로해준다고 낫는 게 아니잖아. 약, 약국 내가 말해놨으니까 찾아놨으니까 거기로 가면 되잖아.
언니, 아, 잠깐만, 귀 막, 김지우 귀 막아.
약국 다 알아놨어.
어?
어, 우리 가이드님한테 다 물어보고 약국 다 알아놨어.
그것도 감동이네?
야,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저, 저기, 저기 사람들 앉아있는 저건가 보다. 왜 이렇게 꾸몄어요? 오늘 뭐, 뭐 해요?
수호야, 오늘 누나 떡상하는 날이야.
나 브이로그 찍어야지. 떡상하려면. 행복을 지원해. <laughs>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푸꾸옥에 왔는데요. 오늘은 언니들이랑 뭘 해볼 거냐면요. 바로 호핑투어! 예!
어, 왜요, 왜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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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너 일부러 그랬지?
아니, 아니. 아, 기침이 나오는데 어떡해요.
너 웃, 너 웃으면서 기침하고 있었지?
그러면 여기서 스노우클링을 해볼 건데요. 언니들한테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laughs>
됐다. 야, 이제 내려가자.
아, 갑자기 얼굴이 확 변하네요.
뭐 이 새끼야. 뭐 이 새끼야! 너 때문에 오프닝 다 망했어, 이 새끼야!
아, 저기 언니들이 있어요. <laughs> 바로 저희가 지금부터 스노우클링을 할 건데요. 언니들!
뭐야, 이거 다 먹으면 어떡해, 언니! 이거, 이거 찍으려고 내가 지금 내려왔는.
나 하나도 안 먹었어.
뭐야, 정동남이에요? 물 하나도 안 먹어.
난 진짜 하나도 안 먹었어.
지연아, 여기 남겨놨어.
지연아, 맛있게 먹어.
지연아, 뭐 다 찍었어? 뭐 도와줄까? 뭐? 우리 뭐 도와주면 돼?
뭐 하면 돼?
우리 뭐 할까?
우리 뭐 하면 돼? 수익 반 나누는 거야?
지금부터 예쁘게, 예쁜이들처럼 해야 돼, 알겠지?
야야, 나, 나 비키니로 갈아입어야 돼.
예쁜이처럼?
아니, 뭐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아유.
저희 언니들이 몸매가 좋아서 내 수영복을, 수영복을 입었는데 언니 힙 좀 보세요.
아우, 저게 뭐야. 아우. 들어보라고.
애플힙이에요. <laughs> 언니가 오늘 하체하고 하죠.
네.
투뿔힙 아니에요? 투뿔힙?
아, 또 저의 오래된 단짝 지유 언니 소개할게요.
전에 대합편에 나왔던 지연이.
아니, 대합편 아직 안 올라갔어. 올린다 했잖아.
대야 아직
그게 언젠데?
엔딩, 엔딩을 못 쳤어.
야, 어때? 나 어때?
아, 그래?
아, 뭐야 이게?
언니는 내 브이로그 안 나오는 게 낫겠다.
여러분들 어때요? 오늘 약간 아씨.
와, 여기 뻥 있다!
아, 정말로 진짜로.
야, 카메라 뒷속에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지.
아, 오늘 이렇게 입었는데 어, 너무 아쉽게도 구명조끼를 입는 바람에 어, 저의 약간 몸매를 약간 어,
어? 한숙이네. 아,
조용히 해. 언니들은 내 인생에 도움이 되고 싶지 않아?
누나 어차피 업로드도 안 하는데 뭘 그렇게 화를 내요.
야, 난 이거 잘.
이거는 올해 안에 할 거라고 크리스마스 시즌에. 아, 이렇게 한번 알지도 못하면서 겉모습만 보면서.
그걸 나를 잘 알지도 못하면서 내 겉모습만 보면서 너무는 웃겨.
언니, 언니 이쪽으로 와봐. 또 아프다. 어? 또 아프다.
지원아 미안.
누나 근데 아픈 사람 붙잡고 하는
지원아 잠깐만, 너 이거 먼저 찍고 있어봐.
어, 나는 일단은 이, 이따 킬게요, 여러분.
어, 아니야. 안녕하세요. 지혜야
꼭 받아요. 언니 아프다고 하지 않았어? 언니 어, 아프다고 하지 않았어?
아, 아 지금 좀 컨디션이 돌아와가지고 너 뭐 도와줄 거 있어?
뭐야?
그러세요, 그럼. 그러세요.
그럼 저희 언니들이랑 스노클링으로 돌아올게요.
그러세요, 그럼.
와, 재밌겠다! 그럼 언니들이랑 스노클링 하러 가보겠습니다. 지호야.
어? 네?
어, 어, 여러분들 그러면 언니들이랑 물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원이랑 지우랑 미진이도.
그러세요, 그럼. 그러세요.
언니 우리 우정 영원하자. 아니 언니 영, 영원하자니까 언니.
와, 꽃이다 꽃이. 와. 우와.
진짜 뭐?
내리시죠 누나들.
야, 눈만 뜨면 자꾸 어딜 가.
빨리 따라와. 언니 빨리 와. 아니 언니 언니 내 앞에 있는 남자 두 명 괜찮잖아.
여기 탔던 사람들 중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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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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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어, 어.
그래.
얼마나 좋아.
아 근데 진짜 이렇게 바로 쳐다보고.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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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가만 있어.
왜?
지금 옆에 앉았어. 옆에 옆에.
야, 우리 놀이공원 아니야? 이 정도면은? 좀 것 같잖아.
왜냐면은 아까 나랑 눈을 한번 마주쳤다.
너 마주쳤어?
어.
야, 근데 두 명이잖아.
조용히 말하라고.
셋 중에 한 명은 안 되는 거잖아.
일단 놀아가지고 친해진 다음에 친구 한 명 더 소개시켜달라. 확실히 해야 될 건 우리 평소처럼 막 엠비티아이 물어보고 그런 거 하지 말고 여행 공감대 이런 거 이용해서 하라고.
그, 그딴 거 하지 마. 여기는 베트남이야. 그렇지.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혹시 두 분이서 오셨나요? 네. 저희도 세 명이서 우정여행 왔는데 한국 분을 만나니까 너무 약간 신명이
반가워가지고.
어, 한국 사람이에요?
나가지고.
유튜버
아니에요. 아, 저희 아 닮은 꼴인가 보다.
닮은 사람이 있나 보다.
저희 그냥 미녀 세 명이에요. 오케이. 아, 아, 야!
엠비티아이가 뭐예요? 혹시 그 여기 와서 망고 많이 드셨어요?
생각보다 많이 못 먹었어요.
아, 진짜요?
어, 맞아. 어!
저희 어제 망고 너무 많이 사가지고 저희 숙소에 망고가 너무 많거든요.
난 망고 스무디 먹었다. 망고 스무디.
근데 아까 점심에 너무 많이 먹었는데
아, 점심을 많이 드셨어요? 그 그래서 저희 혹시 숙소 가까우면 이따가 놀러 오시라고 또 말씀드리려고.
친구랑 같이 와가지고
어, 몇 명이서 오셨어요?
네 명.
네 명이요?
네 명이서 같이 가면 되겠다.
와! 아, 네 명이서 어때요? 다, 다 남자예요?
와. 아, 와.
아, 진짜요?
어, 그럼 되게 다 찐친들이랑 왔나 보다.
몇, 몇 살이세요?
스물아홉.
어머, 어, 나이도 약간 비슷하다.
진짜요? 어, 나랑 한 살 차이밖에 안 난다.
어.
망고 스무디도 같이 한잔하고.
어, 이거 망고 스무디 시키신 거예요?
네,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그쵸?
진짜로? 이거 좋아.
여기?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어.
아프죠? 죄송해요.
어, 우리랑 먹었던 거랑 아까 맛이 다른 것 같은데?
여기 와서 타이거 맥주 많이 드셔보셨어요?
네, 그거랑
우리 숙소에 타이거 많은데 타이거 보러 갈래?
아!
아, 좋아진다! 보러 갈 건가 봐. 근데 어디 사세요?
경기도 광주.
와, 가까워.
가깝다. 저희 서울 사는데.
와.
친구들 다 그럼 여자친구 없는 거죠?
아.
저만 빼고 다 있습니다.
그걸 왜 지금?
네, 아니, 그러니까 이분 빼고 다 계신다는 거예요?
여기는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셋 중에 한 명만 골라주세요.
아, 왜 그냥 아니, 다른 아닌데.
아, 산타 할아버지야 뭐야?
아니. 야, 타이거나 보여줘라. 가서 타이거나 보여줘.
선글라스 빼고 다시 보세요.
나라도 놀까 언니?
야, 그럼 장난 아니야?
근데 인스타만 딸게.
지금 우리 인스타만 따, 그러면.
아, 혹시 인스타 하세요?
인스타만 따.
어, 네, 합니다.
어, 같이 그러면 마팔.
어, 근데 어제 정지돼가지고.
저거 왜 정지해?
거짓말.
이런 경우는 처음 봤어요. 이렇게 까는 거.
나, 나 이렇게 까인 거 처음
이렇게 써본 거 처음 봤어요.
야, 나 처음 들어봐.
야, 요즘 세상에 이만 이천 원 들고 블루배지도 달 수 있는데 정지한단다. 뭐 어떤 불안이야. 아, 브이로그에 담을 걸 지원이 까이는 거.
근데 여기 바로 옆에 앉기 좀 안 민망하세요?
아, 너무 힘들어.
아무것도 뭐 안 됐네요 결국에는 누나들.
시우야 미안한데 이제 시작이야. 오늘 언니 두 번째 날 밤, 오늘이 진짜 피크야.
아, 에너지 다시 끌어올려. 이런 제 썩어 빠진 정신을 뭐 할 거야.
어.
오케이, 충전해.
일단 씻어.
그래, 씻고.
씻고 씻고.
어, 오케이.
세팅하고 다시 만나자.
그래, 좋아. 자, 오늘, 야, 오늘 무조건 우리 다 성사시키는 거야.
오늘 무조건이야.
알겠지?
오늘 안 될 수가 없어.
오늘은 한 방당 한 명씩 다 데리고 와야 돼.
자, 오케이. 자, 손 모아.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미진 누나, 지원이 누나, 지우 누나 일어나셔야 돼요.
어휴, 이게 뭐야, 이게 방이야? 일어나세요 빨리. 아니 뭐 놀러 간다면서요 마지막으로. 뭐 파이팅 외치더니만. 뭔 클럽이에요 지금. 다음날이 됐구만. 다음날 해가 중천이 떴다고요.
한 시간 잤나?
<laughs> 시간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아, 뭐야?
<laughs>
아, 아 뭐야? 몇 시간이 흐른 거야? 어떡해! 잠깐만! 클럽, 클럽 못 가! 이거 봐봐!
뭐야?
야! 야, 야, 뭐야! 오늘 며칠이야! 야, 이게 뭐야?
야, 씨발, 클럽 갈 준비 다 하고 있었는데.
야, 뭐야!
한 네 시간 뒤에 공항 가야 돼요.
어?
뭔 소리야?
야, 니 왜, 니 기다리다가 그런 거 아니야? 아, 나 화장 다 했는데 언니들 자고 있길래 나는 알람 맞추고 잔 줄 알았지.
야, 우리가 그 작겠냐? 클럽 가는데 우리가 작겠냐고 누워.
야, 너 기다렸겠냐? 너 기다리면 아니, 언니들 자길래 나도 오 분만 잔다는 게.
오 분, 오 분만 자야지, 오 분만 자야지. 근데 지금 몇 시간이 잤어?
<laughs>
아, 네, 이렇게 시작하면 뭐해? 어떻게, 어? 어떻게 할 거야?
제가 아는데 여기 낮에도 여는 클럽이 있어요. 배드민턴 클럽이라고.
씨발, 내가 깨우라 했지!
<laughs>
야,
아, 효율적으로 선물 샀어? 경, 경서랑 혜진이랑
예지랑 다, 야, 그래, 사, 쌤이랑 선물 사러 가게.
잠깐만, 선물 사러 어디가?
야, 푸꾸옥 와서 뭐 즐기지도 못하고 이게 뭐 하는 거냐 진짜. 이 비싼 풀빌라 예약하면 뭐해? 놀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고.
저는 그래도 수영장 이용했어요 오늘 오전에.
치호야.
아니 그래도
야, 야, 대박이야. 야. 와, 와, 근데 이거, 야, 우리 아빠 이거 선물해주고 싶은데?
언니 이거 사라.
대결해.
오, 오, 오. 야야, 살 거 아니면은 건드리지 말고 그냥 가만히 냅둬.
야, 이거
또.
예지, 경서, 태윤, 아빠.
네? 뭐야? 왜 이렇게 공평하게 줘요?
야, 망고 이거 다르게 이거 다 다른 거 맞지? 가족이랑.
집에다가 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야, 이 빡대가리야. 야, 이 빡대가리야. 그거 사서 뭐하게? 그거 사서 어떡하게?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이거는 매달린 거고 바닥용.
이거는 어, 야, 너무 예쁘다.
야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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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거 다이소에 천 원짜리 팔아. 너네 친구들 누구누구 줄 거야? 이름 말해봐, 누구 줄 거야?
꺽다리, 수철이 언니, 쌤이, 예지. 야, 그리고 나 고등학교 친구들도 해줘야 돼. 승원이, 지연이, 미주. 나 중학교 친구들 송아.
아, 나도 그러면 다은이도 해줘야 되고 다은이 남자친구도 경훈이도 해줘야 되고.
얘들아 봐봐. 일주일 안으로 걔네를 만나 안 만나?
안 만나지.
그러면 그 선물 못 줄 확률이 더 높아.
아니, 나중에 만났을 때.
그러면
아니야, 택배로 보낼라 했지, 택배로.
못 줄 확률이 더 높아. 그냥 주지 말고 지금 생각나는 사람 일주일 안에 만날 사람만으로 딱 추려서 그것만 사. 알겠어?
와, 이거 세금발이다 이런 거.
자기야, 내가 입어볼까?
야야, 지유야, 니 건 여기 있는데?
어, 뭐야?
야, 뭐야? 얼마야?
야, 여기서 얼마야?
이천 원 하는 거 같은데?
이천 원?
똑같은 봐봐.
진짜 씨케이.
야야, 볼래?
어, 누나 이거 샀어?
야, 뭐야? 야, 뭐야?
여기서 샀어요?
뭐가 달라?
어, 똑같아.
뭐가 달라?
스펠링도 똑같은데?
야, 뭐가 다른, 이게 뭐야?
어, 이게 더 찐 같은데요?
너 여기서 했냐?
아니야, 내게 찐이야.
누나 거 짝퉁이죠?
아, 야, 다, 다시 봐봐.
아니, 나 무신사에서 샀어.
점과 점 사이가 여기가 멀어. 머네. 너무 멀다.
이거 봐, 멋있지?
야, 너 근데 예쁜데?
어, 나 예쁜데?
버버리다, 버버리.
버버리?
버버리.
얘들아,
어? 나 약간 섹시하지 않아?
야, 어, 어, 야.
와, 파충류 스타일이다.
얘들아, 가자 이제. 그만 다 샀지? 얘들아,
포장지도 너무 예뻐. 손가락, 내 깔아. 뭐야, 야, 너무 예쁜데?
가야 되는데. 야, 우리 가기 전에 조금 핫한 클럽이라도 갈까?
우와. 어? 어?
핫한 클럽이라도 갈까?
좋아.
한국인들 많이 가는 곳?
어.
야, 이거 다 빼고 와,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자,
누나 컨트롤 할 줄 아네.
이제 저 빡대가리들을 컨트롤할 줄 알겠어.
아, 아니지.
아, 배드민턴 클럽 아니지?
진짜 클럽이야?
배드민턴 클럽 아니지? 클럽 맞아?
근데 근데 이제 와서 가면 뭐예요? 한국어 갈 텐데.
한국에 같이 돌아갈 남자를 우리가 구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오늘의 삼 대 삼으로 무조건 성공이야.
우리 올 때는 셋이었지만 갈 때는 여섯이다! 예! 가자, 가자. 어, 거기 배드민턴 클럽 아니지?
아니, 근데 사람들 왜 춤 하나도 안 추고 남자들 바뀌는 거야?
뭐 저녁이 되면은 클럽 바뀌는 거야?
아, 몰라. 불쇼도 하고 막 그렇다고 했는데.
불쇼, 그러니까 그건 괜찮은데 근데 불쇼도 하고 막 부비부비 이런 거 어, 어, 하, 어디서 해?
클럽에서 불쇼도 해? 남자랑 불, 어, 뭐, 그러니까 스테이지가 어디야?
어디가 스테이지야?
잘못 알아본 것 같아.
시간인데 아 근데 나 어?
잘못 알아본 것 같아.
뭐? 뭔 소리야?
미안해.
아니 여기 클럽 네가 아까 하, 남자들 만나고
소리 하는 거야? 클럽이잖아.
아니, 근데 나도 그 네이버에 검색을 해서 클럽이라고 해서 왔는데 이런 데인 줄은 몰랐어.
신명나게 놀 수 있다 했잖아. 아니 그러니까 여, 손대고 이런 거 아니야?
괜찮아, 그래도 얘들아.
돔처럼 변하고 막 여기서 다 벗고 노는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여기 뭐 하는 데인데 여기 뭐야?
밥 먹는 데인 것 같아. 그래도 봐봐, 한국인들.
야 그러지 말고 저기 앞쪽으로 가는 건 어때?
와, 근데 여기 되게 좋다.
야, 어, 장난 아니야. 오, 야,
야, 눈물 날 것 같아!
야, 야, 저거 눈물 날 것 같아.
예? 지금까지는 안 보였던 거예요?
야, 아니 저거.
야, 근데 밥 먹으면서 한국인들 여기 그래도 진짜 제일 많이 오는 곳이거든? 그러면서 조금 주변을 둘러봐봐.
지금 여기 가족들밖에 없어.
어, 저기 저기 남자 왔는데 여자친구랑 왔네요.
와, 씨발놈이 진짜.
쌍놈 새끼가 이 개새끼가 이거.
와, 여자친구 진짜 예쁘다.
야, 지금 장난칠 때가 아니야.
초야 사진 찍어줄까?
아니요?
야, 사진이야, 우리나 찍어.
야야야.
쟤는 왜 우릴 찍는데 자꾸 딴 데를 보면서 이렇게 찍냐?
아니, 이쁜 여자 없나?
야, 우리도 핫해.
야, 우리 어디 가서 핫하면 안 뒤져.
어, 추워.
야, 야, 봐봐 얼마나 핫하냐.
우와.
야, 이런 게 쉬운 게 아니야.
이게 뭐야? 문양이 이거 이집트 문양 아니에요, 누나?
이거 자고.
베트남 왔다고.
이집트 벽 벽화인데 벽화? 뭐야, 불 꺼졌어요 갑자기.
야, 이제 시작하나 보다.
안 뜨거울라나?
아니 나 돼지 탄 냄새 나는데? 아 힘들어.
누나 밀항했어요?
어?
<laughs> 몰골이 밀항한 꼴인데요?
야, 잠깐만, 우리 푸꾸옥 갔다 온 거 맞지?
푸꾸옥이요?
정신 차려.
푸꾸옥은 내가 꿈꿨을 때 갔었는데? 갔다 온 거 맞아?
뭐 먹었지? 하나, 둘, 셋, 쌀국수.
짜장면.
무슨 짜장면을 먹어, 푸꾸옥에서.
야 무슨 꿈을 꿔. 갔다 왔잖아. 우리 집 안 보이냐? 니네 눈가리로? 짐이 안 보이냐고. 짐이 보이잖아.
그니까 꿈처럼 좋았다 이거지.
와, 근데 해장국, 해장국 땡기잖아요, 해장국.
어, 우리 한국에 왔잖아. 그러면 우리 뭐부터 먹을까? 삼겹살. 나 삼겹살 소주. 새로 새로 세로에 삼소. 나는 청국장에 비빔밥. 아이씨, 니는 니는 너는
그냥 다이어트 해야지. 샐러드 먹고 닭가슴살 먹고.
왜 너 살쪘가니? 초를 확 쳐버리네. 우리 다음 여행지는 어디로 갈까? 하나, 둘, 셋. 뉴욕! 뉴욕!
I can
뉴욕!
푸꾸옥 가는데 오 년 걸렸으면 뉴욕 가려면 이십 년 모아야 되냐? 어?
이십 년이니까 반으로 해서 십 년! 그때 되면 우리 남편이랑 애들 얘 우리 무조건 가자.
야, 우리 야, 야, 십 년 있겠지?
알았지?
어떻게 나 눈물 날 것 같아.
야, 야.
애랑 남편이랑 같이.
그래, 나라.
야, 너네 현실은 공항철도 타고 집에 가는 거야.
그래도 우리 십 년 뒤에